48번 문제. 水を買っていきます. 水 물이죠. 買う라는 동사 사다, 買う 하면 사다가 되겠죠. 반대말은 팔매해서 売る가 되겠습니다. 売る 팔다. 그래서 물을 買って 사서 行きます 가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우리가 일본어 문법 중에서 태형이 있죠? 태형은 해석을 한국어로 하면 뭐뭐 해서 뭐뭐 하고 이렇게 해석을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물을 사서 가겠습니다. 水を買っていきます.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水を買っていきます. 그리고 우리가 기초문법에서 반드시 알아야 될 태형 만드는 방법이 있죠? 초금편, 그 다음에 이음편, 발음편. 그래서 초금 만드는 방법은 여러분들 일본어 스쿨 동영상 강좌에서도 다루고 있으니까 기초문법 동영상 강좌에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50번 문제. ドアの前.